홍시의 사연라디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삼십 대 후반을 바라보는 결혼 삼 년차 여자입니다. 남편은 저보다 연하예요. 남편은 시어머니가 얻어준 점포에서 정형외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건물 중 몇 개는 제가 직접 관리를 다니는데 그중 하나가 남편의 병원이 있는 건물이었고요. 평소처럼 건물을 둘러보고 나오다가 계단에서 발을 헛디뎠는데 때마침 남편이 운영하던 병원이 있었고 그저 하찮은 염저 환자였는데도 정성스럽게 진료해주는 모습에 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남편에게는 제가 먼저 데이트 신청을 하였고 처음에는 제가 그냥 근처에서 일하는 직장인이라고 속이며 만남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사람 인성이라는 게 주머니에서 나오는 건데 저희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면이 없었고 서로에게 잘 맞춰가면서 연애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저희는 자연스럽게 서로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연애할 때 남편 집에 놀러가서 시어머니를 처음 만났는데 그때부터 시어머니는 우리 의사 아들 데려가는 사람은 정말 땡 잡은 거라며 근데 그게 저는 아닌 것처럼 말씀하시더라고요. 남편은 머쓱하게 웃어 보이며 시어머니한테 그런 얘기 좀 하지 말라며 자기보다 잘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소리라냐고 다그치지만 시어머니의 자식 사랑은 식을 줄을 모릅니다. 그러면서 만날 때마다 항상 똑같은 얘기를 하세요. 자기 아들이랑 결혼하려면 뒷바라지 정말 잘해야 된다면서요. 연상이라고 남편 휘어잡고 휘두를 생각하면 가만 안 두겠다면서 저한테 엄포를 놓더라고요. 그렇게 일 년 넘게 앵무새처럼 같은 말을 계속하시더니 끝내 상견례장할 때는 선 넘으시더라고요. 의사 남편 얻으면 제 인생 피는 거 아니냐며 금전적으로 워낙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라 의사 그까짓 거 뭐가 대수라고 저렇게 유세냐 하실 수 있어요. 강남역 오 분 거리에만 부모님 명의로 건물이 다섯 개가 있거든요. 괘씸하다고 결혼 엎어야 되는 거 아니냐는 얘기까지 나왔는데 그때 당시에는 무슨 세기의 만남이라도 되는 거 마냥 제가 눈이 뒤집혀 있는 상태였습니다. 결국 부모님 설득 끝에 결혼은 진행하기로 하고 했고 시어머니께는 현금예단으로 삼억하고 대신 집이랑 혼수 제가 해가는 걸로 해서 얘기가 되었습니다. 아마 시어머니는 제가 못마땅해서 그 금액 부르면 없어서 파토날 줄 아셨던 것 같더라고요. 물론 작은 돈은 아니지만 그동안 운용하면서 현금 보유분이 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어차피 남편이 의사생활하면 이제 그 수익도 저희 집 수익이니까요. 그렇게 저희는 큰 문제 없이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친구네 부동산 투자 회사에서 같이 일하는 정도로 알고 있었지만 저는 건물들이랑 제 자산을 직접 운용하기에 정말이지 하루 아홉 시간이라는 업무 시간이 항상 부족하더라고요.
다른 분들이 생각했을 때 그래도 좀 여유 있게 일하는 거 아닌가 싶겠지만 사람 쓰자니 아깝고 혼자 하자니 조금 벅찬 딱 그 상태라서 조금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남편도 보니까 정신없더라고요. 병원 일이라는 게 평일에 이틀은 야간 진료도 있고 토요일 오전은 오전 진료도 있다 보니 저희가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은 거의 일요일 하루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처음엔 남편이 아쉬워하는 척하면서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페이닥터를 하나 고용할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면서요. 저도 제 인건비 아끼려고 세무사나 관리자 안 쓰고 직접 다 하는 건데 간호사도 아니고 의사를 고용하겠다니 저는 좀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단칼에 거절할 수는 없으니 혹시 일이 너무 힘든지 돌려서 물어봤는데 어차피 동네 병원이고 응급환자도 없어서 의사 하나 더 있으면 환자도 더 받고 개인적인 일 있으면 쉴 수도 있어서 훨씬 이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편한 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금전적으로 부족한 상황은 아니니까 생활비 명목으로 백만 원씩 모으는 것 빼고는 각자 수입과 지출은 알아서 관리하기로 했거든요. 그랬는데 남편이 자기가 처음에 병원 개업할 때 어머니가 상가만 해준 거지 장비는 자기가 대출해서 마련한 거라 여유 자금이 좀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혹시 도와줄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사랑했으니까 그때는 거절할 생각보다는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컸기에 대출이랑 페이닥터 연봉이 어떻게 되는지 물어봤습니다. 반올림하면 거의 삼억 돈이었습니다. 저는 그럼 대신 상가명에 제 앞으로 옮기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어머니에게 여쭤보고 알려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날 시어머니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첫 마디부터 얼큰하게 들이부으시더라고요. 남편이 사업 확장한다는데 그걸 못 믿어가지고 자리를 뺏으려고 하냐고 저보고 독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역시나 빼먹지 않고 나이만 많아가지고 능구렁이처럼 남편 등골 빼먹으려 한다나. 저도 시어머니 기분 안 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시어머니도 아시다시피 저는 나이도 많아서 항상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고자 하는 거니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그랬더니 저보고 너 같으면 남의 자리에서 일하면 그게 바지 사장이고 페이닥터인데 자기 아들이 기죽어서 일하고 싶겠냐고 쏘아붙이시더라고요. 그날 저녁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들은 건지 오자마자 저한테 미안하다고 마음 쓰지 말라며 못 들은 걸로 하라는데 그 얘기 들으니까 갑자기 더 속상하더라고요. 남편한테는 샤워한다고 화장실 들어가서 한참 울고 샤워하고 나오는데 남편이 방에서 통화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시어머니랑 통화하는 것 같은데 적당히 했어야지 저렇게 다그치면 역효과 난다며 웃더라고요. 한참을 가만히 듣고 있었습니다. 정말이지 소름이 돋더라고요.
일단 확장부터 야금야금하고 그 다음 장인 거 건물 챙겨서 이혼하면 재혼하는데 문제없다며 희망회로 부지런히 돌리고 있더라고요. 저는 침착하게 일부러 샤워 끝나고 나오는 척 소리를 냈고 남편은 그렇게 통화를 마치더라고요. 그리고는 남편에게 태연하게 얘기했습니다. 시어머니 나한테 현금예단 받은 거랑 지금 병원 빼고 제가 삼억 보태줄 테니까 병원 크게 확장할 생각 있냐고 물으니 눈이 휘둥그레지더라고요. 근데 그게 회사 명의로 되어 있고 내가 산다고 해야 그 값에 주는 거지. 밖에서 매물로 나가면 아마 더 비싸질 거라고 얘기했더니 자기가 바로 시어머니한테 얘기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눈이 뒤집혀서 그 오밤중에 시어머니한테 전화해서 필사적으로 설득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의심하셨지만 남편이 눈이 돌아가서 저러고 있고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남편을 사랑하는 바보라고 믿고 계시니 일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심지어 제가 드린 삼억은 무서워서 투자도 못하고 예금으로 고스란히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병원 정리하고 제가 드렸던 현금예단 다시 회수하기까지 시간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만 저는 남편에게 그 자리가 그 사이에 다른 사람이 웃돈 주고 가져가 버렸다고 어떡하냐며 조금 더 기다려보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땡전 한 푼 못 버는 백수가 된 사실은 인지하지 못한 채 저 하나 믿고 알았다고 기다려보자고 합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가 지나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이갈며 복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남편과 집에서 저녁 먹고 있는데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상당히 부드러운 톤으로 아직 좋은 소식 없냐며 자기가 사실 용돈이 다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통쾌하던지요. 알았다고 전화 끊는 대로 보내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만 원 입금해드렸습니다. 곧 이어 시어머니한테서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잘못 보낸 거 아니냐면서요. 제가 정확하게 보낸 거라고 남편이랑 둘이 작정하고 내 돈 빨아먹을 생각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용돈을 많이 드리냐고 웃으면서 대답했더니 한동안 정적이 흐르더라고요. 옆에서 듣고 있던 남편도 얼어붙어서 아무 말 못하더라고요. 그렇게 전화 끊고 한 시간 채 걸리지 않아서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도착하셨습니다. 절 보자마자 납작 엎드려서 정말 파리처럼 빌더라고요. 다른 거 안 바라니까 병원 정리한 거라도 돌려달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저는 이거 어차피 안 따져봐도 남편이 귀책 배우자라 저한테 위자료 뱉어내야 하는 거 아시냐고 물어봤더니 한 번만 살려달라고 그거 전재산 털어서 들어간 거라고 위자료 주고 나면 자기네 길바닥 나앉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당장 짐 챙겨서 남편 데리고 나가면 생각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올 때도 몸뚱아리만 들어와서 나갈 때도 짐이라고는 큰 캐리어 두 개 조금 더 나오더라고요. 재밌는 건 그 돈으로 제 건물에 있던 원래 남편 병원 자리에 다시 들어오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제서야 제가 누군지 알려줬습니다.
부동산에서 다시 절 만난 시어머니는 결국 뒷목 잡고 기절하시더라고요. 사람 통수치려면 치밀하게 계획이라도 하던지 얼마나 저를 띄엄띄엄 봤으면. 저 기생충 시댁 때문에 저도 이제 사람을 쉽게는 못 믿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재밌는 이야기 준비하겠습니다.